안녕하세요, 한토일입니다. 시바이누가 1달러 간다는 유튜브 영상이 요즘 많이 나오는데 과연 가능할까요? 1달러가 아니라 100원만 가도 소원이 없으시다고요? 과연 이런 이야기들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또 가능성은 얼마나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달러 간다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중국 거대 자금이 들어올 것이고 이 자금 중 상당수는 시바이누로 흘러들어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4월 15일 아시아 최초로 중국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를 동시에 승인했습니다. 사실 미국과 중국은 예전부터 보이지 않는 G2 국가 간 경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3월에 미국에서 비트코인 ETF 승인한 것이 중국에게는 많이 거슬렸나 봅니다. 미국이 아닌 중국 중심의 디지털 자산화를 꿈꾸는 중국에서는 미국이 뒤처지지 않기 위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 승인을 동시에 하는 파격적인 행보를 보인 것이죠. 또한 시바이누는 미국의 도지를 이기기 위해 중국에서 만든 밈코인인데요. 이번 홍콩 ETF 승인을 통해 중국 관련 코인들을 중심으로 육성하고자 하는 중국의 비전을 바로 이 시바이누에서 볼 수 있죠. 현존하는 밈코인 중에서 가장 빠르게 생태계를 키워나가고 있는 시바이누를 중국 큰손들이 가장 먼저 투자를 할 코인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바이누 가격 전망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유는 바로 밈코인으로서는 독보적으로 빠르게 생태계를 키워나가는 시바이누의 행보 때문입니다. 최근 시바이누 수석 개발자인 시토시 쿠사마는 시바이누 신규 레이어 3를 출시를 위해 기관 투자자에게 1200만 달러 투자를 받았다는 대형 호재를 발표했습니다. 시바이누 레이어 2인 시바리움이 출시된 지도 얼마 안 되었는데 그 전까지 시바이누 다른 밈코인과 다를 바 없는 프로젝트였습니다. 하지만 시바리움 출시 이후 시바이누 바라보는 투자자들의 시선이 180도 변했고 심지어 다빈치 제레미와 같은 비트코인이나 솔라나 신봉자들조차 비트코인 솔라나를 모두 팔고 시바이누에 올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차트를 보시면 가격이 하락하면서 동시에 거래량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하락은 거짓 하락으로 개미털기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으며 다음 주부터 다양한 호재로 거래량을 싣고 올라간다면 5월달은 시바이누의 한 달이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것이 최근 하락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의 유입량이 계속해서 증가한다는 분석 결과가 나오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다음 주 사라 AI 공개 이후부터는 시바이누의 turnaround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저점 구간을 다지는 힘든 구간이지만 이를 버틴다면 분명 단기간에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게다가 대규모 업그레이드와 시바이누 AI인 사라 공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때문에 가격 상승은 당연히 따라오겠죠.
24년 2월에도 챗GPT의 샘 알트먼이 인공지능 소라를 발표하고 나서 샘 알트먼의 월드코인이 2월 달에만 500% 올랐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은 시바이누도 이번 AI 공개 이후 큰 상승을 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바이누는 더 이상 밈코인이 아닌 새로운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중인데요. 하지만 시바이누가 너무 많이 올라서 매수하기가 애매하거나 가지고 있어도 비중이 작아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시바이누의 폭등 초입과 유사한 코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 어떻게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까요? 단지 비트코인 하나만 투자해서 부자가 되었을까요? 사실 그들은 비트코인만 투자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낙관적으로 바라보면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다양한 코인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으며 비밀리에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대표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으로 막대한 차익을 남겼고, 챗GPT를 개발한 샘 울트럼 역시도 월드코인으로 막대한 자금을 끌어모았죠. NFT, 밈코인, AI 코인 투자로 자신의 회사 자본과 막대한 자신의 부를 더욱 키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도 출시가 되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모두 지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로 들어오고 있으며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차례대로 급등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할까요? 설령 들어간다 하더라도 괜히 들어갔다가 물리지 않을까? 모아놓은 목돈이 없는데 어떡할까? 이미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걱정이 많으시죠? 구독자분들이 이러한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저 역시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밤낮 없이 찾던 도중 정말 뜻밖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미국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해본 결과 바로 이들의 지갑에서 공통적으로 겹치는 한 가지 코인을 목격할 수 있었는데요. 이 코인은 현재 이미 매집이 끝난 상태고 유명한 인물들을 앞세워 뉴스와 찌라시를 준비하고 있으며 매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도 이 코인을 대중들에게 몇 차례 언급하면서 큰 상승을 예견했던 적이 있습니다. 단돈 5,000원, 10,000원만 투자하셔도 시바이누 도지처럼 1000%, 10,000% 이런 드라마틱한 수익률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이건 저만 생각하는 가격이 아니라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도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작게는 100%에서 1000%, 크게는 10,000% 혹은 그 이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등 월가의 거물급 인물들에 투자하고 있는 이 코인 010-4351-1702, 010-4351-1702 여기로 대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라는 것을 확인하는 즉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이 코인이 뭐길래 이 호들갑을 떠냐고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코인 정말 한번 받아보시면 절대로 호들갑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고민하다가는 거지가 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이 코앞이고 전 세계의 자금이 금, 주식, 부동산이 아닌 암호화폐 시장으로 향하고 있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의 여정의 마침표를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4351-1702, 010-4351-1702 여기로 대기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코인이 뭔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료 리딩이나 금전 요구가 일절 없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정말 놀라실 겁니다. 진짜 이 지긋지긋한 코인 매매 도대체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세요. 분명 이 코인 단 한 번의 투자로 졸업하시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